안녕하세요. 초갬입니다. 오늘도 금요일장 이슈 종목 및 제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래대금 1위 삼성전자. 삼성전자 금요일날 그 엔비디아 수주 공시였나? 네. HBM3 공급 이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지금 급등했고 거래대금이 엄청 터졌습니다. 흐름 갑자기 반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삼성전자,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 계속 신고가 찍어주고 있고요. 포스코 DX 크게 빠지면서 빠졌다가 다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에코프로, 2차전지주가 지금 조금 빠지고 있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마찬가지로 빠지고 있고, 하나마이크론 이것도 엄청 올랐는데요. 오늘 상이네요. 혹시 왜 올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엔비디아 공급하면서 수혜받는 게 HPSP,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이 주목을 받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파두, 이 친구는 올랐다가 빠져주는 모습이고, 삼부토건, 그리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상한가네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와 다르게 별로 반응은 없지만 흐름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뉴로메카, LG에너지솔루션 오른 것도 없는데 많이 빠지고 있네요. 에코프로 BM, 2차전지가 좀 이제 빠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퓨처엠 마찬가지로 2차전지들 빠지고 있고요. 박셀바이오가 요즘 올라가고 있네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영풍제지, 두산에너빌리티, 네, SY, 요렇게 거래대금 상위 한번 봤고요. 이제 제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동화약품 제가 원하는 대로 지금 흐름 올라가지고 있고, 조만간 요렇게 한번 쏴줄 것 같거든요. 목표가 12,500원, 좀 높은 것 같기도 하고 한 12,000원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근데 여기까지 목표로 잡았으니까 한번 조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갈 수 있을까? 12,500원? 12,000원까지는 일단 갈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여기서 한번 사고 요 밑에서 지금 계속 조금씩 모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단 이 정도 온 것 같은데 이제 얼핏 엇비슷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12,000원까지, 일단 12,000원까지 가면 한 20% 는 안 되고 한 15%에서 20% 사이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엠에프엠코리아 여기서 수익 내고 좀 빠졌는데 다시 지금 올려주는 느낌 들거든요. 그래서 1,500원 목표가로 여기서 매수 한번 해줘도 나쁘지 않았을 거라는 좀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매수는 못했고, 이번 주 중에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동유화가 갑자기 또 빠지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여기서 사서 쬐끔 팔고 빠질 때 제가 매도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요거 좀 덜어냈고, 흐름은 갑자기 단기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아가지고 일단 탈출을 했고요. 만약에 여기서 다시 가려면 14,100원을 깨지 않고 다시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서 조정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깨고 내려가면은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좀 싶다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로조, 이 친구도 가다가 지금 조금 빠지는데 아직은 지금 흐름으로는 크게 나쁜지 좋은지는 모르겠고 조금 조정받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돌파하는 모습으로 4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에스베어링 내가 여기서 손절치고 나왔는데 요거는 좀 잘한 선택이 아니지 않았나 싶고요. <clears throat> 이 친구가 단기적으로는 여기 깨지 않고 지금 여기 깼다가 다시 올려줬거든요. 이 친구가 가려면 이번 주 여기 깨지 않고 시켜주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다시 올라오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삭제하고 다시 올라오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극동유화는 내비두고 cmg제약도 단기적으로 좀 빠져주는데 이 친구는 일단 흐름이 지금 좋지 않고 이 친구는 여기 부근 2,300원 부근을 깨지 않고 여기서 조정받고 다시 올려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 저는 여기서 손절 치고 나왔는데 올려줘서 여기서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매수 안 했습니다. 잘한 선택이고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친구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빠지는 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빠질 것 같아서 일단 삭제하고 다시 올라오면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덱스 지금 제가 원하는 흐름대로 이렇게 가지고 있고 당장 내일 급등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차트인데 기왕이면 이렇게 해서 조금 올려줘서 조정받고 다시 한번 발사해주는 모습으로 가면은 좋겠고, 당장 발사해도 저는 조금 물량 들고 있어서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3만원 목표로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트루윈 요거는 이때부터 봤는데 흐름 나쁘지 않고 잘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비츠로셀 정말 좋아 보였는데 여기서 고민하다가 결국 밑으로 방향을 돌렸네요. 혹시 문제가 있었나요? 비츠로셀. 딱히 크게 뉴스는 없는 것 같고 일단 흐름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여기 21,000원 부근을 꼭 지켜줘야지 단기적으로는 좋을 것 같고, 여기를 못 지켜주면은 조금 더 오래 걸릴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다시 올라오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라주고요. 그리고 아이텍 여기서 결국 갖고 다시 빠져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목표가 갖고 흐름이 지금 다시 빠져줬기 때문에 일단은 관심 종목 삭제하고 혹시 다시 올라오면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레이가 의외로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이 친구도 목표가 달성해서 더 갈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의문이 드는데 차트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것도 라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박스권에서 모아주고 다시 목표가 설정해보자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다음 목표 1,700원? 1,700원 한번 설정해 주겠습니다. 1,700원 목표 여기 요쯤에다가 두 번째 목표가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오팜. 네오팜 좋아 보였는데 이 음봉 때문에 조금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기를 못 뚫고 가는 건지 아니면 다음 상승을 위한 잠깐 휴식인지 조금 고민이 되는데요. 아직 흐름은 좋아서 혹시 내일 양봉 예쁘게 세워주면은 매수 한번 같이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굉장히 좋아서 목표가 3만원 보고 양봉 띄워주면 같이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수앱지스 흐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태평양물산 이 친구도 고점 맞고 조금 내려와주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태경케미컬 이 친구 좋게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흐름이 지지부진해서 요거는 여기를 지켜주지 못해서 잘라주고 다시 혹시 올라오면 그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해주고요.
그리고 케이아이엔엑스 흐름 굉장히 좋아 보이고 8만원 목표로 지금 전 여기서 지금 모아주고 있고요. 한 15% 정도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 크게 안 깨고 올라가 줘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쭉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올라가 주기를 좀 기대해 보고요, 이번 주에. 그리고 가비아 아직 15,000원 목표가 살짝 못 미치는데요. 이번 주에 한번 찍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HB테크놀러지 3,300원 목표가고요. 단기 고점 맞고 다시 조정받고 있는 느낌 들고요. 일단은 원래 지정해 놓았던 여기 지지선을 깨지 않고 가줘야지 올라갈 수 있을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호에이엘 여기서 매수하고 손절치고 다시 여기서 매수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금 매도해줬고 이번 주에 한번 2,700원 목표 한번 가는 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2,700원까지, 길게는 3,000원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 2,700원 부분에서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사이언티픽, 이 친구도 흐름 좋아서 요 부분에서 지금 제가 매수 조금씩 조금씩 해주고 있고요. 목표가는 4,250원까지 한 15%, 10%에서 15% 목표로 흐름 지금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계속 양봉 올려주면은 같이 매수해서 여기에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맥스 MBT, 이것도 차트가 지금 5일선 깨지 않고 쭉 올라가주는 모습이고 한 번 더 급등 8,000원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저는 들고 있지 않지만 혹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8,000원 목표로 지금 8,000원 해봤자 얼마 안 되죠? 근데 8,000원 해봐야 한 15% 정도, 10% 정도 되겠네요. 15% 수익 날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서 예쁘게 양봉 띄워주면 조금 매수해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케이, 여기서 깨주지 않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여기서 일단 엔케이는 다음 상승을 위해서는 여기 1025원을 깨지 않고 올라가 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엠케이전자 흐름이 좋아 보이고, 이번 주에 한번 급등 나와서 18,000원 찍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 친구도 혹시 내일 양봉 나오면 같이 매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아이엘 지금 여기서 두 개의 양봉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낚였어요. 지금 저도 여기서 발사할 줄 알고 지금 같이 매수 들어갔는데 지금 10%대 손실이 나고 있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어떡하죠? 이거 잘랐어야 되는데 못 잘랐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월요일 이번 주에 약간 반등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이렇게 또 재수가 없을라니까 이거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로켓 발사장이 아니었고 이게 다이빙장이었더라고요. 이거 진짜 마이너스 지금 10%가 넘어가고 있는데, 혹시 다음 주에 올려주면 손실 좀 줄이는 선에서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굉장히 타격 큰데요. 이 주포형 운전 실력이 정말 괴롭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프엔에스테크, 제가 이거 여기서 사서 여기서 손절했는데 그게 최저점이었네요. 결국 여기서 또 올려줬고, 이번에는 약간 돌파하는 그림이 나줘서 이 친구 여기서 빠지지 않고 좀 예쁘게 올라가는 그림 그려주면 그때 한번 같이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렇고, 그 다음에 새 친구 네 종목 갖고 왔는데요. 프로이천 지금 또 신고가 52주 신고가 나올 것 같아서 혹시 여기서 또 예쁘게 양봉 띄워주면은 그때 돌파로 매수 한번 같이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좋아 보여서 라인 한번 그려보고요. 이거 4,000원, 4,000원, 4,100원까지 한번 볼까요? 4,100원에서 여기 3,750원 여기 라인 그려주고, 목표는 4,500원? 4,500원 하면 얼마나 되려나? 4,500원까지 한 10%? 10% 뛰기. 일단 목표가 4,500원으로 4,500원 목표 10% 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노랑풍선. 노랑풍선도 지금 중국 단체 관광 이슈로 지금 들어왔고 아직 빠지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 요 부분에서 매수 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짧게 8,500원, 한 8,000원 정도 그려주고, 혹시 안에서 매수 찬스 있으면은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가 한 9,500원? 9,500원, 만원? 만원까지 다시 갈 수 있을까요? 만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 15% 정도 되겠네요. 15%가 만원. 여기 지켜주면은 같이 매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항공. 한국항공도 차트 좋아 보여가지고 가지고 왔고, 혹시 내일 양봉 하나 주면은 혹시 이 부분에서 매수하면 여기까지 한 7% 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루다. 이루다. 이 친구도 좋아 보이는데, 이걸 진작에 발견해가지고 여기 부근에서 매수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눌렀다가 다시 가면은 같이 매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라인 한번 그려줄게요. 10,500원에서 9,500원. 요게 한 마이너스 10%네. 이게 좀 짧게 잘라야 되나? 그리고 목표가는 요거 신고가라서 목표가가 좀 애매한데 여기서 여기까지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요게 한 10% 되거든요. 혹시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갈 때 매수하면 한 10% 이상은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목표가 11,500원 일단 요 정도 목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장기로 보고 있는 바이오주들 다시 약간 조정받고 있는 느낌이고요. 혹시 이 부분까지 떨어져 주면 매수기의 찬스로 보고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감사합니다.